와, 와,
매퉁이,
매퉁이, 우와. 낚시 안 해도 되겠는데?
우럭, 매퉁이, 온갖 어종이 다 있어.
영철이 형님 안녕!
해당 원위치, 해당 원위치.
아, 형님 위아래로 한번 해봐요. 위아래, 오케이. 위로 삼십 도, 오케이. 밑으로, 밑으로 구십 도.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됐어요. 여기는 어디?
굴업도입니다.
굴업도. 자, 굴업도에 상륙을 했습니다. 에, 아유, 다 같이 와서 찍어야 되는데. 내일 와서 찍지 뭐. 일단 요 정도만.
어? 엉뚱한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자, 자, 여기는 굴업도.
자, 쓰레기는 섬에 버리지 말고 가져가서 버리도록 합시다.
잠깐만. 아, 쓰레기는 가져가야 됩니다. 에, 네.
<laughs>
자,
아니, 내가 섬에 저 쓰레기통이 있길래 버리려고 그랬더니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아, 섬에는 버리면 안 돼요, 무조건.
자, 가져온 쓰레기는 가져가서.
그, 아니, 아니. 여기 봐봐요, 여기. 내가 가져온 쓰레기는.
아, 여기 있네. 야, 저거 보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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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자, 봐봐, 봐봐. 주제가 이상하게 흐르고 있어요.
이거 한 번만 더.
내가 가져온 쓰레기를 되가져갑시다.
어.
이게 맞는 말이지.
어, 그래? 아, 네가 얻어온 거야?
자, 자, 아무튼, 아, 우리는 막걸리를 가지고 지금 서이장님 댁에서 우럭찜을 먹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굉장한데? 너 족발 좋다. 응? 네, 좋습니다. 어떻게 하지? 오케이.
가는 길이 좀 험난할까요, 선장님?
이거 이렇게 놓으면 또 찢어져.
아, 여기서 이십 분, 삼십 분이면 가요.
걸어서 도보로.
아, 우리 관광하면서.
이렇게 대가리가 빼죽한 게 들어가면 아!
네, 가시죠. 자, 가시죠. 자, 집중 좀 하세요. <laughs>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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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까 그, 그 뭐, 시멘트 같은 걸 뭐라고요?
막걸리 비닐봉투를 얻어오는 넉살을 발휘했습니다. 자, 응회암, 응회암.
응, 뭐라고요?
자, 여기 잘, 여기도 있네.
응회암?
여기 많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 봐봐, 어디 봐봐.
여기. 자, 보시면.
자.
자, 이게 시멘트를 갖다 부은 게 아니라 화산재가 날라올 때 날라온 돌들이 함께 박혀가지고 돌로 굳어진 응회암입니다.
아, 현직 지리 선생님 맞습니다.
가보자.
우리는 이제, 아, 이, 예, 길을 가야
와,
야, 오늘,
합니다.
이 길 예쁘다.
오늘 보니까 굴업도가 아름답구나.
이 길을.
응.
음.
대나무 숲이네.
처음에 왔을 때 잘 몰랐거든. 오늘 보니까 좋다, 굴업도가.
사스마! 아! 다음에 다시 올게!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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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드론으로 대체를 합니다, 영상.
누나, 여, 연상 한, 저보다 한 열 살은 많으세요.
고기가 맞아?
태우고 내리 어, 크게.
오! 오, 우럭이다. 오, 오, 크다, 크다. 오! 횟감이다. 축하드립니다.
넘어가.
오, 오! 대박. 어, 형님, 빨리 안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잡아, 여긴 잡아. 와, 형님, 대박. 아, 연기 잘합니다. 아, 좋아요. 자, 간다. 아, 나이스! 영철이 형! 아니요, 영철이 형, 그, 인천. 아, 좋아, 여기까지.
Baby, do you understand me now? Sometimes I feel a little mad, but don't you know that knowing a life can always be an angel? When things go wrong or seem to.